와, 여기가 국립공원 명품마을 14호 만지도에 왔습니다. 물론 만지도 오기 위해서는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 착용은 기본이고요. 손세정제 사용하고 몸에 소독하고 체온을 체크한 다음에 이곳에 옵니다. 청정지역이니까 그에 맞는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와야 됩니다. 예, 만지도에는 동백꽃이 있는데요. 동백꽃 하면 생각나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저 어머니가 불렀던 노래가 하나 있는데, 헤일 수 없는 수많은 사연 내 가슴 또 메고 가슴에 안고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지도 어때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오늘 청정지역 딱 깨끗하고 공기도 좋죠? 네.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이제 만지도의 아름다운 명소를 제가 영상으로 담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여기가 만지도의 포토존 중에서 포토존입니다. 예전에는 저기 하얀 건물 세 동이 육지 전복 양식장이었는데 저거를 매각을 해서 투자유치를 해서 식당과 펜션으로 유치해서 지금은 많은 관광객들 사랑을 받고 있고요. 지금은 1박에 20, 1박 20에 5만원, 숙박비 25,000원, 매운탕 회가 25,000원, 아침밥 11,000원, 전복죽 이렇게 해서 25,000원 이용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 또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고요?